여러분, 2025년 한국 경제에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경상수지 흑자가 무려 1230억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숫자냐면 10년 만에 처음으로 1000억 달러를 넘어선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이 수치를 보고 경제 전문가들조차 놀랄 정도였죠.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경상수지가 뭔지 정확히 아시나요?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가 외국과 거래하면서 벌어들인 돈에서 나간 돈을 뺀 겁니다. 수출로 번 돈, 해외 투자로 받은 배당금, 이런 것들이 들어오는 돈이고요. 수입대금이나 해외여행 경비 같은 게 나가는 돈이죠. 이 숫자가 플러스면 흑자, 마이너스면 적자입니다. 그리고 작년에 우리는 역대급 흑자를 터뜨린 겁니다. 2015년에 1951억 달러 흑자를 기록한 이후로 딱 10년 만입니다. 그 사이에 뭐가 있었을까요? 2016년부터 2022년까지는 흑자 규모가 계속 줄어들었고, 특히 코로나 팬데믹 이후 글로벌 공급망 혼란과 에너지 가격 폭등으로 우리 경상수지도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2023년 5월부터 상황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지난해 12월까지 무려 32개월 연속 흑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건 2019년까지 이어진 83개월 연속 흑자 이후 가장 긴 흑자 행진이에요. 그럼 도대체 무엇이 이런 역대급 흑자를 만들어냈을까요? 한국은행 국장은 두 가지 핵심 요인을 지목했습니다. 바로 반도체 슈퍼사이클과 유가 하락입니다. 이 두 가지가 절묘하게 맞물리면서 완벽한 타이밍을 만들어낸 거죠. 먼저 반도체 슈퍼사이클부터 볼까요? 인공지능 혁명이 시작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수요가 폭발했습니다. 특히 AI 학습에 필요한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 데이터 센터용 반도체 수요가 급증했고요. 우리나라는 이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만드는 HBM, 고대역폭 메모리 같은 제품들이 글로벌 기업들에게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갔습니다. 실제로 반도체 수출이 전년 대비 20.9% 증가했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냐면 한국은행 관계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반도체를 제외하면 수출은 오히려 2.1% 감소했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가 아니었으면 우리 수출은 마이너스 성장을 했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반도체가 정말 혼자서 한국 경제를 떠받친 겁니다. 두 번째 요인인 유가 하락도 엄청난 역할을 했습니다. 원유를 한 방울도 생산하지 못하는 우리나라로서는 유가가 내려가면 수입 비용이 크게 줄어들거든요. 2025년 우리나라 수입액이 508.8억 달러로 전년 대비 2.1% 감소했는데 이게 바로 유가 하락의 효과입니다. 벌어들이는 돈은 늘고 나가는 돈은 줄었으니 흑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였던 거죠. 특히 12월 한 달만 봐도 187억 달러 흑자를 기록했는데 이것도 월별 기준으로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연말까지 이 상승 흐름이 꺾이지 않고 계속 이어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반도체 이야기를 해볼까요? 2025년 상품 수지 흑자가 1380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상품 수지라는 건 쉽게 말해서 물건을 수출한 것에서 수입한 것을 뺀 금액이에요. 우리가 물건 팔아서 번 돈이 사는데 쓴 돈보다 1480억 달러나 많았다는 얘기죠. 수출액은 789억 달러로 전년보다 2.1% 증가했고요. 수입액은 58.8억 달러로 2.1% 감소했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면 수출 증가율과 수입 감소율이 똑같이 2.1%라는 점이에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흑자는 전년보다 25%나 늘어났습니다. 이게 바로 무역 흑자의 마법이죠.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반도체를 제외하면 수출이 오히려 2.1% 감소했다는 사실 기억하시죠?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우리나라 주력 수출 품목들을 보면 자동차, 석유화학, 철강, 디스플레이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런 품목들이 대부분 고전했다는 얘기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글로벌 경기 둔화입니다. 특히 중국 경제가 부동산 위기로 침체되면서 우리나라 중간재 수출이 타격을 받았어요. 둘째, 미국의 보호무역주의가 강화되면서 관세 압력이 커졌습니다. 새로운 정부가 2025년 1월에 재취임하면서 무역 전쟁 우려가 다시 고개를 들었죠. 실제로 미국은 한국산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한 관세를 유지하고 있었고 자동차 분야에서도 압박이 계속됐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뭐냐면 이런 관세 압력 속에서도 우리 수출이 버텼다는 겁니다. 관계자의 말을 빌리면 반도체 호조세가 관세의 악영향을 방어한 것으로 보인다고 했어요. 반도체가 정말 방패막이 역할을 해준 거죠. 하지만 여러분, 모든 품목이 다 나빴던 건 아닙니다. 반도체에 가려졌지만 의약품과 선박 등은 꾸준히 좋은 흐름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바이오 의약품 수출이 크게 늘었고요. 조선업도 친환경 선박 수주가 늘면서 좋은 성적을 냈습니다. 특히 LNG 운반선이나 컨테이너선 같은 고부가가치 선박 수출이 증가했죠. 또 하나 주목할 만한 건 스마트폰 관련 부품입니다. 최근에는 신형 스마트폰 관련 품목도 수출 흐름이 좋다고 덧붙였는데요. 이건 신제품 출시와 관련이 있습니다. 글로벌 기업이 새로운 스마트폰을 출시할 때마다 우리나라 부품 업체들이 수혜를 보거든요. 디스플레이, 카메라 모듈, 배터리 같은 핵심 부품들을 한국에서 공급받으니까요. 그럼 반도체 수출이 왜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어난 걸까요? 앞서 말씀드린 AI 수요도 있지만 사실 2023년부터 시작된 반도체 업황 회복이 2025년에 본격화된 겁니다. 2022년과 2023년 초반까지만 해도 반도체 시장이 정말 최악이었어요. 재고가 쌓이고 가격은 폭락하고 반도체 업체들이 적자를 내던 시기였죠. 그런데 2023년 하반기부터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했고 2024년에는 회복세가 뚜렷해졌습니다. 그리고 2025년 드디어 슈퍼사이클이라고 부를 만한 수준의 호황이 온 거예요. 특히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디램 가격은 2024년 대비 30% 이상 올랐고 낸드 플래시도 20% 넘게 상승했어요. 여기에 국내 주요 기업들이 HBM 시장에서 독주하면서 초고 수익을 냈습니다. HBM은 일반 메모리보다 가격이 몇 배 비싸거든요. 그런데 AI 칩을 만드는데 꼭 필요하니까 가격을 높게 받아도 팔려나가는 구조입니다. 이게 바로 기술력의 힘이죠. 관련 기관은 올해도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경상수지에 많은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2026년에도 이 흐름이 계속될 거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제 정말 흥미로운 변화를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한국 경제의 돈 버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지고 있어요. 전통적으로 우리나라는 물건을 만들어 팔아서 돈을 벌었죠. 수출 주도형 경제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돈이 돈을 버는 구조로 바뀌고 있습니다. 2025년 투자소득 수지가 3.1억 달러를 기록했어요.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 기업들과 개인들 그리고 국민연금 같은 기관들이 해외에 투자해서 받아온 배당금이나 이자가 외국인들이 한국에 투자해서 가져간 돈보다 3.1억 달러나 많았다는 겁니다. 이 숫자가 2024년 286억 달러였던 걸 생각하면 또 역대 최대치를 갱신한 거죠. 더 놀라운 건 이게 전체 경상수지 흑자의 4분의 1을 차지한다는 사실입니다. 730억 달러 흑자 중에서 300억 달러가 투자소득에서 나온 거예요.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2000년대만 해도 투자소득 수지가 적자였거든요. 외국인들이 한국에 투자해서 가져가는 돈이 우리가 해외에서 버는 돈보다 많았다는 얘기죠. 그런데 언제부터 이게 바뀌었을까요? 2010년대 중반부터 조금씩 흑자로 전환되기 시작했고 최근 몇 년 사이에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 이유가 있는데요. 가장 큰 건 우리나라 대기업들의 해외 진출이 본격화됐다는 겁니다. 주요 전자기업만 봐도 전 세계에 수십 개의 공장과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죠. 베트남 공장에서 스마트폰 만들고 미국 텍사스에 반도체 공장 짓고 인도에서 가전제품 팔고 있습니다. 이런 해외 법인들이 벌어들인 이익이 본사로 배당금 형태로 들어오는 거예요. 자동차 대기업도 미국, 유럽, 인도 등지에서 공장 돌리면서 엄청난 수익을 내고 있고요. 두 번째는 국민연금을 비롯한 연기금들의 해외 투자가 크게 늘었다는 점입니다. 국민연금이 운용하는 자산이 1,000조 원이 넘는데 이 중 상당 부분을 해외 주식과 채권에 투자하고 있어요. 특히 미국 주식시장에 많이 투자했는데 2024년과 2025년 미국 증시가 호황을 누리면서 엄청난 수익을 냈습니다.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주가가 급등했잖아요. 이런 기업들한테서 배당금도 받고 주가 상승 이익도 얻은 거죠. 세 번째는 개인 투자자들의 해외 투자도 크게 늘었다는 겁니다. 소위 개인 투자자들이 해외 주식에 투자해서 돈을 벌었고 이런 수익들이 모두 투자소득 수지에 반영되는 거예요. 실제로 투자소득 수지를 세부적으로 뜯어보면 더 흥미로운 사실이 드러납니다. 배당 소득 수지가 201억 달러 흑자를 기록했는데 이게 처음으로 200억 달러를 돌파한 겁니다. 전년보다 무려 50억 달러 가까이 늘어난 거예요. 반면 이자 소득 수지 흑자는 99억 달러로 전년보다 오히려 줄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우리가 채권에 투자해서 이자 받는 것보다 주식에 투자해서 배당 받는 게 훨씬 많아졌다는 얘기죠. 이건 투자 방식의 변화를 보여줍니다. 예전에는 안전자산인 채권 위주로 투자했다면 이제는 공격적으로 주식에 투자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주식 투자는 변동성이 크니까요. 만약 해외 증시가 폭락한다면 우리 투자 소득 수지도 타격을 받을 수 있어요. 실제로 과거에는 해외 증시 약세로 투자 소득 수지가 크게 줄어들기도 했죠. 그래도 장기적으로 보면 이건 긍정적인 변화입니다. 선진국으로 갈수록 투자 소득의 비중이 높아지거든요. 미국이나 일본 같은 나라들은 무역 수지는 적자여도 투자 소득 수지 흑자가 워낙 커서 경상수지가 흑자인 경우가 많아요. 특히 일본은 해외에 쌓아놓은 자산이 어마어마해서 쿠폰 깎는 나라라는 별명까지 있을 정도죠. 해외 투자에서 받는 이자와 배당만으로도 먹고 사는 구조라는 겁니다. 한국도 이제 그런 단계로 진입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아직 일본 수준은 아니지만 적어도 방향은 그쪽으로 가고 있다는 게 확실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져볼 차례입니다. 2026년에도 이 흐름이 계속될까요? 한국은행은 올해 경상수지 흑자를 1,300억 달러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작년보다 70억 달러나 더 늘어난 수치예요. 또 한 번 역대 기록을 갈아치울 거라는 얘기죠. 실제로 2026년 1월 수출 실적을 보면 정말 고무적입니다. 1월 수출액이 동월 기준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거든요. 관계자는 이 흐름이 유지되면 상품 수지를 중심으로 흑자 규모가 확대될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계속될 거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AI 혁명은 이제 시작 단계거든요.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모두 AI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들이 AI 데이터 센터를 짓고 AI 칩을 사들이는 한 우리 반도체 수요는 계속될 겁니다. 차세대 메모리 개발에 성공하고 기술 경쟁이 치열할수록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은 더 강해질 거예요. 투자 소득 수지도 계속 좋은 흐름을 보일 것 같습니다. 연기금들의 해외 투자는 계속 확대되고 있고요. 배터리 기업들이 미국과 유럽에 짓고 있는 공장들이 본격 가동되면 여기서 나오는 수익도 만만치 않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닙니다. 대미 관세 불확실성과 미국 우선주의 정책이 더 강화되고 있거든요. 모든 수입품에 기본 관세를 부과하거나 특정 국가에 징벌적 관세를 물리겠다는 공약도 리스크입니다. 우리나라가 직접 타겟은 아니지만 간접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자동차와 철강 분야가 취약해요. 중국 경제의 부동산 위기와 내수 부진도 우리 수출에 타격을 줄 수 있는 요인입니다. 또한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한 유가 급등 가능성과 서비스 수지 적자 확대도 문제입니다. 코로나 이후 해외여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여행 수지 적자가 커지고 있고 지식재산권 사용료 적자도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 한국 경제는 경상수지 측면에서는 좋은 한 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해결해야 할 숙제들도 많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